안녕하세요. 한국통합영양연구원장 조금호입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기허로 인한 탈모에 대해서 원인과 그 해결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허 증상은 첫 번째로 머리카락이 희끗희끗해져요. 그리고 온몸이 나른하고 피곤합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많이 나고요. 추위나 더위, 특히 추위를 잘 못 참게 되죠. 그리고 감기에 잘 걸리고요. 혀에 치은이 있어요. 치아에 눌린 자국이 있는 거죠. 혀를 이렇게 내보면 혀에 이렇게 치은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맥박이 느리고 약하고 원기가 부족한 것이 특징입니다. 기허로 인한 탈모에 먹지 말아야 하는 것이 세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매운 음식인데요. 청양고추, 양파, 마늘, 생강, 파 이러한 식품들은 기의 소모가 많아지기 때문에 기허 증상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찬 음식인데요. 아이스크림, 빙수, 얼음, 냉음료, 냉과일 이러한 식품들은 비위 기능이 허약해져서 음식을 많이 먹을 수 없게 돼서 기가 부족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공식품인데요. 인스턴트 식품이죠. 라면, 햄버거, 피자 이러한 식품들은 영양소는 함유되어 있어도 식품이 가지고 있는 생기가 없어서 기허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음식은 기허 증상을 유발해서 탈모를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허로 인한 탈모에 먹어야 하는 것 세 가지 있는데 땅의 보기식품이에요. 인삼이나 황기, 닭, 쇠고기, 돼지고기, 감자, 고구마, 쌀 이런 거는 보기식품이고요. 바다에 보기 보양식품이 있어요. 해삼이나 전복, 굴, 새우, 홍합과 같은 거죠. 그리고 비위 기능을 도와주는 보기식품이 있는데 마나, 밤, 맥문동, 감초, 잣, 대추 이러한 음식은 기를 보충하고 기허로 인한 탈모를 예방합니다. 기허로 인한 탈모에 하지 말아야 하는 생활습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인스턴트 식품, 라면, 피자 이러한 기허 유발하는 어, 식품을 먹지 않도록 하고요. 또 아침 식사를 거르고 밤에 늦게 자는 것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생각, 스트레스 이런 것들은 몸을 피곤하게 하면서 기를 허하게 하죠. 그래서 기허로 인해서 혈액순환 장애로 모근이 말라서 탈모가 심해집니다. 기허로 인한 탈모에 해야 하는 생활습관 세 가지 있어요. 아침 식사 꼭 하기, 밤 열한 시 전에 일찍 주무시는 것, 세 번째로 일 욕심을 줄이고 생각을 단순하게 정리하는 겁니다. 공부도 안 하면서 책가방 무겁게 들고 다니는 것, 또는 쓸데없는 염려와 근심 걱정하는 것, 이런 걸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요약하자면 기허를 유발하는 생활습관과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기가 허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과 보기식품을 섭취하고 생활습관을 수정해서 기허로 인한 탈모 예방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셔서 다음 영상에서 좋은 내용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